네, 반가운 얼굴 여기 모셨습니다. 두산 베어스 일 차 어, 일 라운드 지명 이주엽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먼저 팬분들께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남고, 성남고이고 이번에 두산에 일 차 지명받은 이주엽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인터뷰를 많이 해보셔서 말씀을 잘 하시는데요. 그때 당시 기분 좀 설명해 주세요. 가장 먼저 지명을 받으셨는데 상황이랑 기분 좀.
그때는 그냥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원래 아버지께서는 그 전날 연락 받았, 받았다고 하셨는데 저한테 저 들뜨게 하지 않으려고 기다렸다가 이제 기사 다 뜨고 저한테 연락 주셔서 딱 그때 저도 알았습니다.
음. 아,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전화, 아빠한테 전화로 들었는데 소리 질렀어.
<laughs> 너무 좋아서.
네.
평소에 두산 베어스 팬이셨나요? 그러면 평소에 두산 베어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셨나요?
진짜 저기는 무조건 뭐만, 아, 티비만 보면 계속 이기고 있으니까 네. 하, 저기랑은 진짜 한번 승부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아, 승부해보고 싶은 생각. 그럼 두산 베어스 내에서 좀 승부해보고 싶은 선배가 떠오른다면 누굴까요?
음, 허경민 선수.
허경민 선수. 이유는?
어, 되게 멋있어. 치는 게 되게 멋있어.
<laughs> 멋있어서.
네.
아, 그리고 아까 좀 무대에서 닮고 싶은 선수로 이영하 선수를 꼽아주셨는데 다시 한번 이유 좀 알려주세요.
이영하 선수는 좀 그래도 다른 선수에 비해 어린데 마운드에서는 되게 성숙한 면이 되게 보여가지고 그걸 되게 닮고 싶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카메라 보고 이영하 선수에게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어, 이번에 일 차 지명 받은 이주엽입니다. 어, 일 군에 가면 되게 많은 것을 배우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또 유망주로 주목받고 있는 선수잖아요. 지금 프로 무대에 이제 데뷔를 앞두고 있는데 선수로서 좀 욕심이 나는 기록이라던가 이런 게 있다면은.
이번에 일 차 지명 받은 선수 중에 제일 먼저 일단 첫승하고 싶고, 어, 한국 시리즈 엔트리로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아, 자, 그리고 여러분 모르셨죠? 이주엽 선수가 모델 제의를 또 받았다고 합니다. 맞나요?
받은 적 없습니다. <laughs>
예, 아까 무대 위에서 포즈를 아주 멋지게 보여주셨는데 우리 베어스포티비 팬들을 위해서도 포즈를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자, 마지막으로 어, 너무 귀엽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 우리 팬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실 텐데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이제 이천이십 년에 두산 베어스에 입단하게 되는데 그때는 지금보다 더 성숙해진 모습 보여드릴 거고 야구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 차 지명 선수 이주엽 선수 만나봤, 만나봤습니다. 네, 이 차 일 라운드 지명 선수 경기고의 에이스죠. 장규빈 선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우리 팬분들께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고등학교 포수 장규빈입니다.
아, 네, 간결합니다. 아까 첫 번째로 지명이 됐습니다. 그때 기분이 좀 어떠셨어요?
솔직히 저도 놀래가지고 순간 머리가 백지가 되면서 좋으면서도 멍 때리면서 아주 네, 좋았습니다.
음. 멍 때리면서도 좋았다.
네.
좀 본인이 어떤 점 때문에 어필이 돼서 좀 일 라운드에 지명이 됐을까요?
강한 어깨와 파워? 네.
음, 강한 어깨와 파워.
네.
고등학교 때부터 좀 이렇게 두각을 드러낸 강한 어깨와 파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우리 지금 두산 베어스 유니폼 아주 잘 어울리는데 평소에 두산 베어스 어떻게 좀 생각하고 계시나요?
많이 세고 좀 가면 버틸 수 있을까? 이 생각을 많이 좀 했, 했었습니다.
아, 아, 그렇죠. 확실히 두산 베어스는 강팀인데 좀 두산 베어스 선수 중에 좋아하는 선수나 혹은 뭐 보고 싶었던 선수 있었어요?
전 조인성 코치님이 제일 보고 배워보고 싶었어요.
아, 조인성 코치님. 아, 이유는 좀.
어렸을 때부터 일단 저와 강한 어깨와 체형이 비슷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롤모델로 삼고 있었어요.
아, 롤모델로 조인성 코치님을 꼽아주셨습니다. 그럼 조인성 코치님께 한 말씀 해볼까요? <laughs> 간단하게 뭐 사랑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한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두산 베어스에서 지금 어떤 선수로 거듭나고 싶은지 좀 궁금해요.
내년부터 바로 팀에 도움이 되고 싶은 선, 되, 되는 선수로 되고 싶습니다.
아, 아. <laughs> 이렇게 간단하게 대답을 해주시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 차 일 라운드 지명 선수입니다. 우리 팬분들의 기대가 아주 큰데 우리 팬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 차 일 라운드만큼 기회를 저버리지 않고 꼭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차 드래프트 이 라운드 제환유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먼저 카메라 보고 우리 팬분들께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공주고등학교 투수 제환유입니다.
네, 두 번째로 지명이 됐습니다. 그때 기분이 좀 어떠셨어요?
전혀 드래프트장 올 때 이 라운드 생각하지 못하고 왔는데 너무 생각보다 일찍 뽑혀서 기분이 너무 좋고 일찍 뽑아주신 만큼 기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아까 스카우터분들 얘기하시는 걸 살짝 엿들었는데 아, 잠재력이 어마무시한 선수다라고 하셨어요. 대체 어떤 잠재력을 갖고 계신 거죠?
한계가 없이 무한한 발전 가능성이 있는 것 같고 좋은 밸런스를 잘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좋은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지금 두산 베어스 유니폼 입고 계신데 평소에 두산 베어스 팬이신가요?
정말 유니폼도, 유니폼도 너무 이쁘고 선수들도 야구 잘해서 팬이었습니다.
아, 진짜요? 어떤 선수가 가장 좀 야구를 잘한다고 생각하셨어요?
저는 원래 오재원 선수가 되게 멋, 멋있게 보고 봤습니다.
아, 오재원 선수. 오재원 선수에게 한마디.
저도 금방 일 군 올라가서 시합 뛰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지금 포지션은 투수잖아요. 그쵸? 두산 베어스에서 좀 어떤 역할을 해내고 싶은지 궁금해요.
한 이닝을 던지더라도 깔끔하게 점수를 주지 않고 막고 싶고 오랜 이닝을 던질 수 있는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
오랜 이닝을 책임지고 싶은 그런 선수가 되고 싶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이 관심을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 팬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 군에서 열심히 해서 일 군 금방 올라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일 군에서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 마지막으로 우리 하트 한 번만 해볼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 차 삼 라운드 아주 폭발적인 상승세를 지니고 있는 최세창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먼저 팬들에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 개성고 투수 최세창이라고 합니다.
와, 정말 딱 봐도 피지컬이 너무 좋은데 좀 어떤 점이 스카우터분들께 좀 어필이 됐다고 생각하세요?
저 큰 키랑 체격 조건이 좋아서 많이 어필된 것 같습니다.
큰 키랑 체격 조건. 아, 그리고 솔직히 이게 세 번째로 호명이 됐으면은 좀 떨릴 법도 하잖아요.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셨었나요?
아니요, 예상 못하고 계속 떨고 있었는데 뽑아주셔서 그, 너무 좋았습니다.
음. 어. 아, 진짜요?
네.
아, 그리고 우리 지금 두산 베어스 유니폼 입고 있잖아요. 근데 마치 그냥 원래부터 입고 있었던 것처럼 너무 잘 어울려요.
네.
두산 베어스 평소에 어떻게 좀 생각하셨어요?
어, 야구 잘하고 팀 워크도 좋고 팀 분위기도 좋은 것 같아서 계속 좋게 바라보고 있었어요.
아, 아, 진짜요?
네.
계속 보고 있었으면은 혹시 좀 눈에, 어, 눈이 많이 가는 선수나 좀 존경하는 선배 있을까요?
저 이영하 선배님.
이영하 선수, 어, 어떤 점이?
저랑 키도 비슷하시고 던지는 느낌도 비슷해서 닮고 싶었습니다.
아, 오늘 이영하 선수 인기가 아주 많은데요. 그럼 이영하 선수에게 영상 편지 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올라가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결했습니다. 자, 지금 포지션은 투수잖아요. 그쵸? 어, 두산에서 어떤 투수가 되고 싶다라고 하는 각오가 있을까요?
저 짧고 굵게 마무리 투수 하고 싶습니다.
아, 마무리 투수. 어, 그러면 지금 이형범 선수나 함덕주 선수에게 한 말씀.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정말 요리조리 잘 피해 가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삼 라운드로 선발이 되셨는데 우리 팬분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올해 준비 잘해서 내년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리고 통과 의례가 있어요. 포즈 하나 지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laughs> 감사합니다. 팔 라운드로 선발됐습니다. 투타를 겸업한 단국대 에이스 우리 양찬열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단국대학교 졸업 예정자인 외야수 양찬열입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제가 조금 조사를 해본 바로는 투타를 겸업한다 이런 말이 있던데, 근데 선발될 때는 외야수로 선발이 되셨어요. 그러면 이제 팀에 와서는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 거죠?
이제 제가 대학교 때는 원래 고등학교 때까지는 이제 내야수 유격수를 하다가 대학교 때 처음 외야수도 하고 투수도 같이 했는데 이제 제 강점이 어, 좋은 어깨이기 때문에 같이 했던 거고 이제 두산 베어스에 가서는 외야수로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아, 두산 베어스에서는 외야수로 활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혹시 두산 베어스 내에서 좋아하는 선수 있어요?
두산 베어스 이제 저 중학교 선배 중인 이제 지금은 시합을 안 나오는데 김태근 선수.
김태근 선수.
네.
어, 저는 약간 외야수라고 해가지고 지금 김재환 선수가 제일 먼저 떠올랐었거든요. <laughs> 아, 김,
김재환 선수 정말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이시고 네.
김재환 선수도 존경하죠.
네.
그럼 평소에 두산 베어스 많이 좋아하셨었어요?
네, 두산 베어스가 야구도 잘하고 이제 보면 배울 점도 정말 많고 이제 재밌게 해가지고 자주 챙겨봤습니다.
음, 야구가 확실히 재밌죠, 두산 베어스 야구가.
네.
그러면 두산 베어스에서 어떤 외야수로 좀 성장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포부가 있을까요?
이제 그 잠실 야구장이 이제 되게 큰 야구장이잖아요. 이제 그 야구장을 작게 보일 수 있게 휘젓고 다니는 그런 외야수가 되겠습니다.
아, 역시 각오가 남다릅니다. 우리 양찬열 선수 지금 이 각오만큼 우리 팬분들도 기대가 클 것 같은데요. 우리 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제 저를 뽑아주신 두산 베어스 구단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팬분들께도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해서 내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팬분들을 위한 포즈 하나, 하나, 둘, 셋.